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이기도 한 최진수입니다. 이제 다시 공인중개사 최종 합격 수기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법에는 2차 가해라는 말이 있는데요. 저희 공인중개사 최종 합격 과정은 그것을 떠올리는 과정 자체가 그만큼 고통스러웠습니다. 물론 1차 시험 합격 후에 약 1년간의 시간이 있었고 처음 한 달 정도는 조금 여유로웠는지도 모릅니다. 어떤 한국 변호사의 사법시험 합격 후에 악몽을 꾼다는 말을 저는 조금은 이해를 합니다. 저는 공인중개사 1차 시험 합격 후에는 전효진 변호사님의 저는 죽을 만큼 노력했었던 사람입니다로 시작하는 유튜브 동기부여 영상 등을 많이 봤었습니다. 물론 2차 공부 자체를 절대적으로 많이 했었는데요. 누워서 휴대폰으로 유튜브 강의들을 많이 봤었습니다. 여기서 누워서 공부했었다는 말은 결코 강의하시는 분을 비하하거나 무시해서가 아니라요. 제 공부 에너지를 아끼기 위함이었습니다. 하지만 시험 자체는 지정된 학교의 교실에서 앉아서 시험을 보기에 이에 대한 실전 훈련들을 지속적으로 했었습니다. 책으로 공부할 때는 계속 앉아서 공부했었고요. 실전 훈련들은 실제 학원 강의실에서 오프라인 모의고사를 보지 못할 때에는 인터넷으로 온라인 모의고사라도 여러 번 봤었고요. 모의고사들을 시험 본 후에는 소중히 챙겼었습니다. 모의고사 시험 후 복습도 열심히 했었습니다. 하지만 공인중개사 책들을 많이 보면요. 대략 실제 시험에 대한 감이 생겼었는데요. 실제 시험에 도저히 안 나올 것 같은 모의고사는 우선순위에 두지 않고 더 중요해 보이는 내용들을 중점으로 공부했었습니다. 그런 모의고사는 수험생활에 오히려 해가 될 수 있고요. 크게 신경 쓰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공인중개사는 잔인한 시험입니다. 수능시험은 결과를 받고서 점수에 맞춰서 대학을 지원이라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예비 합격자 명단에 올라 합격하시는 경우들도 여럿 있습니다. 하지만 공인중개사는 총점에서 1점이라도 모자르면 불합격입니다. 아시다시피 과락제도도 있습니다. 따라서 훨씬 철저하게 준비를 해야 하는 시험인데요. 공법은 기본적인 문제들을 다 맞추겠다는 결의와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이제 곧 3월입니다. 아마도 첫 모의고사를 보실 텐데요. 연습은 실전처럼, 실전은 연습처럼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최대한 공부를 많이 하셔서 3월 모의고사를 되도록이면 오프라인 학원 강의실에서 실전처럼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는 3월 첫 모의고사에서 중개사법을 60점 득점하지 못했었습니다. 훨씬 적은 점수를 받았었는데요. 설사 이런 결과를 받으시더라도 절대로 굴하지 마십시오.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입니다. 그 결과 저는 실제 시험에서 중개사법에서 가장 많은 득점을 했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앞으로도 제 공인중개사 최종 합격 수기와 수험생활 조언들은 이어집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